이천이십 년 공휴일은 육십칠 개. 쉬는 날이 줄어들면서 슬픈 직장인의 마음. 황금 연휴에 연차 쓰기 눈치 보인다면 휴일이 없는 달에 하루 연차 내고 이박 삼 일 여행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? 올스티비에서 뽑아본 이박 삼 일 해외여행지 베스트 사! 여행을 떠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블라디보스톡. 한국에서 가장 가까운 유럽. 약 세 시간 정도의 짧은 비행시간을 자랑하고 물가도 그리 비싸지 않아 가볍게 떠나기 좋은 곳이에요. 저렴한 택시비와 시내가 좁기 때문에 이박 삼 일 여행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블라디보스톡. 특히나 맛있는 킹크랩과 새우를 저렴한 가격에 맛볼 수 있어서 더욱 좋은 여행지랍니다. 아직까지는 블라디보스톡 호텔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편이라 대부분 오래된 곳들이 많은데요. 올스티비에서 추천하는 숙소는 아지무트 호텔 블라디보스톡. 시내와 가깝고 가성비 좋은 호텔이라 이박 삼 일 여행 동안 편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어요. 두 번째, 타이베이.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가 가득한 인기 여행지. 약 두 시간 삼십 분 정도의 비행으로 주말 껴서 가볍게 다녀오기 좋은 곳이라 커플 여행, 우정여행, 가족여행 모두 언제나 인기 만점. 택시 투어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박 삼 일 여행으로도 충분히 구석구석 즐기고 올 수 있어요. 유명한 야시장과 함께 눈과 입이 행복한 해외여행을 할 수 있답니다. 이박 삼 일 여행이다 보니 제일 중요한 호텔의 접근성. 올스티비는 서먼딩역 육 번 출구 앞에 위치하고 있는 웨스트게이트 호텔을 추천드려요. 역과 매우 가까우면서 맛집들도 많이 있어 맛집 투어 하기에도 안성맞춤이랍니다. 세 번째, 상하이. 중국의 현대도시라고 불리우는 상하이는 약 두 시간 정도의 짧은 비행시간으로 일본 대체 여행지로도 대인기를 끌고 있어요. 이박 삼 일 여행 동안 알차게 시내 구경도 하고 상하이에서 빼놓을 수 없는 디즈니랜드까지. 중국 느낌 물씬 나는 거리부터 화려한 고급 쇼핑몰과 반짝이는 야경까지 알찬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. 올스티비의 상하이 추천 호텔은 바로 도세트 상하이. 센츄리파크 역과 연결되어 있어 지하철 이용하기 굉장히 편리한 곳이에요. 호텔 주변에 편의점도 있고 센츄리파크도 근처에 있어 이박 삼 일 동안 편하게 다닐 수 있답니다. 네 번째, 마카오.
동양의 라스베이거스라고 불리는 동서양의 문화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매력적인 곳. 약 네 시간 정도 비행해 저가 항공사들의 많은 취향으로 부담 없이 갈 수 있는 이박 삼 일 해외여행지예요. 마치 유럽에 온 듯한 분위기의 인기 명소인 세나도 광장부터 멋진 분수쇼까지 다양한 볼거리를 갖추고 있는 여행지랍니다. 이박 삼 일 마카오 여행에 추천하는 숙소는 바로 더 파리지앵 마카오 호텔. 마카오에서 감상하는 에펠탑, 마치 파리에 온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개성 만점 호텔이에요. 셔틀버스로 공항이나 페리터미널까지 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어 자유여행 호텔로도 추천이랍니다. 하루 연차 내고 떠나기 좋은 이박 삼 일 해외여행지. 이천이십 년 올스테이와 함께 이박 삼 일 여행 편하게 떠나보세요.